대림절 둘째 주간 천사들의 이야기.
십이월 팔일 목요일 누가복음 이 장 팔에서 십이 절 말씀.
그 지역의 목자들이 들에서 밤을 새우면서 자기의 양떼를 지키고 있었는데 주의 천사가 그들에게 나타나고 주의 영광이 그들에게 두루 비치었다. 그들은 몹시 두려워하였다. 천사가 그들에게 말하였다. 두려워하지 말아라. 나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희에게 전해준다. 오늘 다윗의 동네에서 너희에게 구주가 나셨으니 그는 곧 그리스도 주님이시다. 아멘.
목자들이 밤에 양떼를 지키고 있을 때 갑자기 큰 빛이 그들을 비추었어요. 그들은 몹시 두렵고 떨렸지요. 그때 천사가 말했어요. 두려워하지 마세요. 여러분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러 왔어요. 오늘 우리를 구원해 주실 하나님의 아들이 태어나셨어요. 질문. 예수님의 탄생이 왜 나를 기쁘게 하나요? 예수님 탄생의 소식을 들으니 참 기뻐요. 이 기쁨을 친구들과 함께 나눌 수 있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